네, 다음 소식입니다. 환경오염과 개발 등으로 멸종위기 보호종이 사라지는 소식 종종 접하곤 하죠. 최근 의왕 왕송호수 주변 습지에 서식하는 두꺼비가 도로 확장공사 때문에 차에 치여 죽는 일이 벌어졌다고 하는데요. 이처럼 개발로 인해 서식지가 파괴되는 곳이 꽤 많습니다. 환경과 개발이 공존해 나갈 방법은 없을까요? 먼저 권예솔 기자가 의왕 왕송호수 두꺼비 서식지 문제를 짚어봤습니다.
의왕시 왕송호수 끄트머리에 조성된 논습지입니다. 지난달 초 야산에서 두꺼비들이 내려와 이곳에 알을 낳았습니다. 지금 제 밑으론 두꺼비 올챙이들이 가득합니다. 물속에서 6, 70일을 보낸 두꺼비 올챙이들은 4월 말쯤 습한 날을 골라 인근 야산으로 대거 이동합니다. 그런데 호수 인근 도로 확장 공사로 두꺼비들의 이동 통로가 끊겼습니다. 산란을 위해 내려오던 두꺼비들이 이 때문에 차에 깔려 희생되는 일도 많았습니다.
두꺼비가 오고 가는 길에 도로가 놓임으로 인해서 이제 단절이 되었다는 게 가장 큰 문제이고요. 그래서 로드킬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이 도로 아래에 이제 설치되어 있는 수로를 통해서 두꺼비가 이동할 수 있는 길을 지금 찾아야 되는데요. 사실상 이 수로가 개인 사유지이다 보니.
환경운동연합은 이달 말 새끼 두꺼비 이동 시기에 맞춰 도로 양쪽에 울타리를 설치해 더 이상의 두꺼비 로드킬은 막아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도로공사를 진행해온 의왕시는 두꺼비 서식지가 있는지 몰랐다며 보호 방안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의왕시가 사업 시행 초기에 이런 문제를 예상하지 못한 이유가 뭘까? 당시 환경영향평가서를 살펴봤습니다. 지난 2017년 생태환경조사 당시 이곳에서 두꺼비가 발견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생태계 조사가 진행된 기간을 보니 10월입니다. 양서류들이 겨울잠에 들어가는 시기로 조사 과정에 누락됐을 가능성도 배제할 순 없습니다. 본 사업으로 양서 파충류의 서식지 단절과 훼손은 예상되지 않는다로 끝난 환경영향평가서. 다행히 지금이라도 의왕시가 나서 두꺼비를 보호하겠다고 밝혔지만 4년 전 환경영향평가가 진행될 당시 서식지 훼손 가능성에 대한 대비책을 마련하지 못했다는 부분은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Btv 뉴스 권예솔입니다.
그런가 하면 건강한 생태 환경을 지키는 곳도 있다고 합니다. 안산 도심에는 멸종위기 야생생물 2급으로 지정된 금개구리가 살고 있는데요. 서식지 확인 후 복원하고 또 꾸준히 관심을 갖고 관리했기에 가능했다고 합니다. 이어서 이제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안산선 중앙역과 고잔역 사이에 위치한 녹지대. 이곳에는 비밀스러운 공간이 숨어 있습니다. 폭 2.3m, 길이 1.8km의 좁고 긴 형태의 습지입니다. 지난 2005년 이곳에서 멸종위기 야생생물 2급 금개구리가 발견됐습니다. 금개구리는 우리나라 고유종으로 등 양쪽에 두 개의 굵고 뚜렷한 금색 줄이 솟아 있습니다. 과거에는 논과 습지, 물 웅덩이에서 볼 수 있었는데 지금은 찾아보기 힘든 보호종입니다. 이곳은 지난 1990년대 중반까지 수원과 인천을 연결하던 수인선 협궤열차가 달렸던 곳입니다. 당시에는 주변이 모두 논이었습니다. 이후 고잔 신도시가 개발이 됐고 안산선 전철이 교각 형태로 건설이 됐는데 이 척박한 환경 속에서 금개구리는 살아남았습니다. 습지에 어떤 생물들이 살고 있는지 확인해 봤습니다. 탐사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올챙이와 물방개 등 다양한 생물이 채집됐습니다. 아직 산란 시기가 되지 않았고 날씨가 쌀쌀해진 탓에 금개구리를 직접 확인할 순 없었지만 매년 금개구리가 관찰되고 있습니다.
금개구리가 살고 있다는 것은 막 이렇게 올챙이도 나오고 하는 거 보면은 환경이 괜찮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나오고 있지 않을까, 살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도.
금개구리를 비롯한 다양한 양서류와 파충류가 살고 있는 이곳은 안산시 도심의 건강한 생태 환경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양서류 쪽이 사실은 있는다는 거는 그 중간적 입장이거든요. 그러니까 뭐 먹이가 되는 곤충이나 이런 것들도 살고 얘를 먹고 사는 다른 생물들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중간에 있는 양서 파충류가 있다는 거는 생태계가 굉장히 좀 좋은 곳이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안산 고잔 신도시와 안산선 개발을 담당했던 한국수자원공사는 지난 2014년 개발로 인해 훼손된 수인선 폐철도변의 금개구리 서식처를 복원한 뒤 안산시로 관리권을 넘겼습니다. 시민단체가 보호종의 서식처를 확인하고 개발자가 복원을 마친 뒤 지방정부가 관리를 하게 된 모델입니다.
환경 영향 평가를 한 적이 없죠. 이거는 사실 자발적인 시민에 의해서 발견된 거잖아요. 근데 물론 놔두었으면 자생적인 개체수는 있겠지만 여기를 보존하고 이렇게 관리하는 것들은 사실 우리는 방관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를 금개구리 서식지로서의 생태 공원화 했으면 하는 생각이 저는 합니다.
자연과 사람이 어우러져 살 수 있는 생태도시는 시민들의 관심과 지방정부의 의지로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Btv news 이재문입니다.
네, 해마다 두꺼비나 개구리 같은 양서류들이 서식지 이동 중 변을 당하는 일들이 반복되곤 합니다. 개발로 인한 자연 파괴가 원인 중 하나로 꼽히는데요. 경기도가 지정한 멸종 위기 및 보호종은 모두 58종. 전문가들은 이들 서식지가 개발로 인해 파괴되는 비율이 상당히 높다고 분석합니다. 전문가 연결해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정한철 경기환경운동연합 활동국장 연결돼 있습니다. 네, 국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경기환경연합에서 파악하고 있는 자료를 토대로 봤을 때 당장 보호가 시급한 야생동물 서식지는 어디인가요?
예, 뭐, 그 경기도만 봤을 때는 임진강 하구나 또 뭐 한강 하구, 그리고 뭐 화성시의 매향리 갯벌 등 커다란 서식지들이 있어요. 그런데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런 대규모 개발 계획이나 대규모 서식지보다도 그 시민들께서 사시는 동네 곳곳마다도 사실 야생동물이 살고 있고, 이를테면 도심에 남은 몇 마지기 그 논들을 이렇게 흙으로 매립할 때 거기 사는 그 양서파충류들은, 양서류들은 보통 이제 죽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알들을 무수히 낳게 되고, 그리고 그 산에 올라갈 때 그 곳곳에 있는 옹달샘들이 메꿔질 때마다 그 많은 생물들이 사실은 그 쫓겨나거나 죽임에 내몰리게 되고요. 그런 일들이 많다. 도로를 확장하는 그런 편리한 시민들을 위한 시설을 만들 때도 사실은 많은 개구리들은 이동하다가 압살을 당하거나 로드킬이라고 하죠. 혹은 아예 또 땅에 파묻히고 눌려서 죽게 되는 경우들이 참 많다는 거, 그런 걸 좀 알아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멸종위기종에 대한 보호는 당연히 여기는데 두꺼비나 개구리까지 보호해야 하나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환경단체들이 나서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그 멸종위기종 그러면 멸종이 그 앞에 다가와 있는 굉장히 소중한 동물처럼 여겨지죠. 한편 그 개구리나 두꺼비 혹은 도롱뇽 또는 그런 친구들은 흔할 것 같은데, 사실은 멸종위기 정도 흔했던 친구들이 자꾸 사라지게 되면서 그렇게 지정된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양서류 개구리들이 사라지는 주된 이유가 개발 행위고요. 우리가 아파트를 짓고 콘크리트 건물을 짓고 그 논을 이렇게 개발하기 좋은 땅으로 만들 때 사라지기 때문에 보호해야 된다고 할 수 있는데, 그 보호의 주된 이유는 그 개구리 같은 친구들은 봄을 알리는 전령이에요. 그 말은 기후 변화가 심각하다고 하는 이때에 그 환경의 건강성을 측정하는 지표로 이용되고요. 또 하나는 그 물이나 흙이나 햇볕이 있는 웬만한 좋은 서식지에는 다 산다고 봐도 무방한데, 그런데 그 친구들이 살다가 사라지게 될 경우에는 그 땅이 얼마나 건강하지 못한가, 혹은 수질이 오염됐거나 환경이 변화가 됐다는 걸 알려주는 지표종이 되기 때문에 그 친구들을 유심히 살펴야 되고 심지어는 또 보호해야 되는 의무가 있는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생명으로 볼 때 우리가 같은 그런 식구들로 그런 같은 살아가는 그 공존하는 동료로 볼 때 그들을 또 지켜야 하는 이유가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서식지가 훼손되는 가장 큰 이유는 말씀하신 것처럼 개발일 텐데요. 이 개발과 환경 보존이 공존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네. 개발과 환경에 공존할 수 있는 방법. 있겠죠. 있어야만 하고요. 일단은 환경영향평가 같은 그런 제도가 있죠. 어떤 개발을 하기 전에 생물 다양성 측면에서 또 수질이나 다양한 부분에서 환경의 오염은 없는지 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평가를 하게 되는데 그것이 강화되어야 합니다. 지금은 사실상 부실하다 혹은 미흡하다 혹은 거짓으로 작성됐다라는 말들도 누누이 나올 정도로 그게 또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어요. 만약에 문제거리가 생긴다면 적절하게 그것을 조정한다든가 혹은 심지어는 무산해야 된다든가 그런 제도적인 측면들이 강화가 되어야 될 거고요. 또 하나는 당연하지만 많은 분들께서 더 많이 이런 사실들을 알아야 되는 거죠. 아, 내 곁에 사는 개구리 한 마리가 내 곁에 사는 야생동물 한 종류가 얼마나 소중한지, 살아가야 될 존재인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어떤 교육이나 또 인식증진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환경교육 프로그램, 정부가 또 교육부가 또 교육 학교 측이 또는 시민단체나 많은 분들이 같이 만들어가는 그런 제도가 또 필요할 것 같고 더 많겠지만 일단 여기서 이렇게 이 정도로 얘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정한철 경기환경운동연합 활동국장이었습니다.